안녕하세요, 김재훈입니다. 먼저 오늘도 열초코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거는 제가 받아서 여기는 있습니다. 먼저 저쪽은 여기도 있고 가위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자, 이상으로 네 개를 잘랐습니다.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예.
조심해서, 조심해서.
조심해서.
어, 맙소사.
자, 여기 괜찮죠?
아, 괜찮습니다. 그런 다음에 잠깐만 카메라 좀 잡고 계십시오. 자, 두 번째로,
두 번째, 여기 한번 보겠어.
자, 일단은 요거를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손잡이가 될 막대를 하나 끼우시고, 다음은 어떤 색으로 하겠습니까?
여기.
네, 다음은 김재훈 선생님께서 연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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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이렇게.
아, 이쪽으로 하시겠습니까?
응. 이렇게 해서 사탕을 뽑고 먼저 이렇게 만들고 있어서
안 보입니다. 자, 제가 잘 찍겠습니다.
먼저 재질 받아서 물을 닦아서 여기는 여기 재질합니다. 그 다음에는
오,
여기 먼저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거는 잠깐 여기 한번 뿌리고 그리고 나서 여기 한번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그러면 사탕을
아주 예쁜 모양의 사탕이 완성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냉장고에 냉동실에 냉장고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거 막대기 하나 없습니다. 어디 갔습니까?
없는데.
잠깐만. 네. 나머지 것들을 아빠가 깨끗이 짜서
막대기 하나 있는데요.
어, 일로 가져오십시오.
먼저 그건 상태는 제가 네, 이제 냉장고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많이 짜야 됩니다.
최대한 많이 잘라서 그렇게 해서 만들기 위해서 제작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 보고 나서 냉장고 한번
아, 잠깐 계십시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아까 초코는 다 먹었습니까?
네.
아, 아깝습니다. 초코가 있으면 딱 맞을 텐데.
자, 냉장고 한번
자, 잠깐, 잠깐, 잠깐.
먼저 냉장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냉장고로 가야 됩니까? 냉동실로 가야 됩니까?
냉장고
어디 한번 보십시다. 냉동실입니다. 냉동실.
냉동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동실. 자, 냉동실에 들어가겠습니다.
놔두고요.
자, 여기다 놔두고요.
녹을, 녹을 때까지, 얼을 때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을 때까지. 자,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 십오 분간 얼려주세요. 십오 분이면은 보십시오.
네.
지금 여기가 오 분, 십 분, 십오 분.
네.
오, 한 시 오십 분이 되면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 오십 분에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여러분에서 만들기 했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